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지금까지 드려왔던 절기, 성회, 그리고 제사, 또한 찬양까지 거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종교 행위는 하나님의 원하심과 전혀 상관없는 것들이었기 때문이었죠. 또한 그들의 종교 행위는 우상숭배의 모습과 혼합된 종교적 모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그들의 종교 행위는 삶이 전혀 뒷받침되지 않는 그냥 종교적 행위에 불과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고 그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만 행했던 아주 이기적인 종교적 모습이었죠. 그런 이스라엘을 이제 지적하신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예배자들, 그들의 삶에 마땅히 어떠한 모습들이 나타나야만 하는가, 바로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 자, 아모스 5장 24절을 다 같이 읽을까요? 아모스 5장 24절입니다. 시작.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아모스 하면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구절이 이 구절입니다. 사실 이 구절 위에는 잘 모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하지만 아모스에서 이 구절이 등장하기까지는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바라보며 거의 절규에 가까운 안타까운 토로가 넘쳐났었습니다. 그들의 죄를 지적해도 그들이 돌이키지 않고 그들에게 심판을 지적해도 전혀 돌이킬 줄 모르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기본으로 전제되는 거였어요. 마땅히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임을 삶 가운데서 드러냈어야만 하는데 오히려 위에서부터 지도자층에서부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굽게 하고 왜곡시키는 이런 일들을 벌여왔지요. 그래서 오늘 24절에서 언급된 정의와 공의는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왜곡시키고 굽게 만들었던 바로 그 정의와 공의를 의미합니다. 현재 북이스라엘의 사회 속에서는 지도자 계열이든 백성의 그 중심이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강조하는 데는요, 당시 지리적 상황과도 사실은 비유적으로 맞물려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팔레스타인 그 중동 지역의 하수들은 대부분 우기에만 물이 넘쳐나는 간헐천이에요. 사시사철 항상 물이 흐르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시 중동 지역의 사람들의 소망은 무엇냐면 저 우기에만 흐르던 물이 항상 사시사철 흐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바람이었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서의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소중한 거였어요. 그래서 개인 소유의 우물이 거의 드물었어요. 왜냐하면 판다고 해서 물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은 마을 공동체 소유의 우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을 아무 때나 틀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물을 오염과 어떤 그 짐승의 시신을 막기 위해서 항상 덮어놓죠. 그리고 약속된 시간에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그 무거운 돌을 옮겨놓은 다음에 가축에 물을 먹이고 또 집에서 먹을 물을 떠간 다음에 또 항상 닫아놔요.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다 공동 우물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기억해 보실까요? 야곱이 파는 곳곳마다, 이삭이 파는 곳곳마다 뭐가 나왔어요? 물이 나왔어요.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그 주변 사람들이 시기를 해서 또 그 물을 막고 쫓아내면 또 기꺼이 다른 데로 갔어요. 근데 또 파면 뭐가 나와요? 또 물이 나와요. 이삭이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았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중동 지역은요, 물이 우물도 귀하고 사시사철 항상 흐르는 물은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지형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런 지리적 기후 속에서, 지리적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늘 변함없는 소망은, 야, 저 강에 저 천에 물이 항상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소망이고 바람이었단 말이죠. 동일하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고 원하는 것이 바로 그거였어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저들의 삶 속에, 지도층이든 백성들이든 저들의 삶 속에 항상 마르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흘러내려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었단 말이죠. 근데 왜 북이스라엘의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자꾸 굽어지고 왜곡되느냐? 위에서부터 막혀 있었기 때문이에요. 지도자층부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려고 하는 의지가 없고 오직 자기의 만족과 이익을 위해서 공의를 굽게 만들고 정의를 왜곡시키면서 그저 자기밖에 모르는 이런 삶을 살아왔으니 그 밑에 백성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관심을 둘 수가 없죠. 위에서부터 왜곡되는데 자기들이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서 이게 변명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지켜내는 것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상황은 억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공의를 외친다고 해봤자 뭐가 변할 수 있는가라고 토로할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그 개인 개인의 삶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절대 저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 지도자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말은 할 수 있으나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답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위에서 왜곡되고 위에서 잘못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우리가 늘 억울한 상에 놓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지켜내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지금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거죠. 난 너희들의 삶에 특별한 걸 원하는 것이 아니다. 제물을 많이 바쳐라도 아니고 무엇인가 헌신하라도 아니고, 나는 너희들이 나를 섬기는 자로서 너희들의 삶에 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왜곡되지 않도록 너희들의 삶이 삶 속에 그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렇게 물 흘러가듯 마르지 않는 샘같이 그렇게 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아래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도 사실은 하나님은 동일한 외침을 하시는 거예요. 공의, 정의 이렇게 표현되니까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아니 뭔가 특별한 것처럼 여겨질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렇다면 너희들 그 소소한 일상 속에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잃어버리지 않고 마르지 않는 샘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줄 수는 없겠느냐. 이런 거죠. 오전에도 우리가 나누었듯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실은 삶을 살아갈 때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갈등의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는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없다면 얼마든지 타협하고 수용하고 나의 이익과 만족을 위해서 그냥 살아갈 수 있겠죠. 그럼 별로 갈등할 게 없어요. 안 되면 싸우면 되는 거고, 안 되면 버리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인간관계 끊으면 돼요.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니까 그 갈등 상황을 마주하면서 고민하는 거죠. 어떻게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으려면 이 관계, 이 상황, 이 모습 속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어떻게 말하는 것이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거죠. 하나님 아니라면요, 상관없어요. 안 보면 그만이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오히려 좋아요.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그러니까 그 갈등 상황을 맞이하면서 그 갈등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잃어버리지 않고 마르지 않는 그 강물처럼 흐르게 하려고 지금 노력하는 거죠. 하나님 원하시는 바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라고 질문을 던져요. 여러분, 여기서 이 질문이 좀 해석하기가 좀 어려워요. 학자들도 크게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이렇게 묻죠. 이게 너희들이 광야 40년 동안 내게 소제물과 희생 제물을 안 드렸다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드렸다는 의미일까요? 이거 애매해요. 이스라엘 역사를 봐도요, 광야 40년 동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40년은 어떤 의미의 40년이냐면 12명의 정탐꾼을 보낸 뒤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나머지 다 불평하고 원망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광야로 되돌림을 받아서 38년을 유리방황했단 말이에요. 38년의 유리방황하는 기간 동안은 성경에 별로 기록이 없어요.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제사를 드렸는지, 절기를 지켰는지, 희생제물, 소제물을 드렸는지 기록이 없어서 전혀 안 드렸는지 아니면 몇 번 드렸는지, 절기는 지켰는지 사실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질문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너희는 광야 40년 동안 한 번도 희생제물과 소제물을 드린 적이 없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 너희가 희생제물과 소제물을 드리긴 드렸으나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거든 상관은 없어요. 여기서 초점은 뭐냐면 너희들이 광야 40년 동안 유리방황할 때에 결국 그 세월이 지나서 결국 어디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근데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이 너희들이 소제물과 희생제물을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안 드렸어도 내가 드려보냈고 드렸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드려보낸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 중에 이걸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있어요. 내가 광야 40년 동안 너희들을 훈련시킬 때 언제 소제물과 번제물, 희생제물을 조건으로 해서 들여보내겠다고 한 적이 있느냐? 다시 말하면 내가 언제 번제물, 희생제물과 소제물을 너희들한테 요구한 적이 있느냐? 이런 의미로도 봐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을 받고 약속의 땅에 결국 여호수아와 함께 들어갈 때 그들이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제사를 잘 드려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법들을 뭐 엄청나게 잘 지켜서 그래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두셨고 사랑해 내셨기 때문에 결국 훈련을 시키시고 들여 보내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26절 봐보세요. 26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너희들을 훈련시킨 다음에 너희들의 희생제물, 번제물을 조건으로 내가 삼지 않고 그저 내가 너희를 사랑하여 결국 들여보냈다면 너희들은 결국 그 땅에서 뭘 해야 되느냐? 이제 비로소 하나님 앞에 바른 희생제물도 드리고 바른 소제물도 드리고 바르게 절기를 지키고 바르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함이 마땅했다. 그런데 내가 너희들의 행위에 조건을 두지 않고 은혜로 들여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나를 섬기지 않고 여기 26절에서 언급된 대로 식굿과 기윤을 왕이라고 섬기며 우상을 숭배했다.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 그걸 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지고 가리라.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심판을 내려서 너희들이 만든 우상을 너희들이 떠받치고 포로가 되어 끌려갈 거다. 이게 지금 심판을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TV 프로그램 중에 특히 이렇게 여행 프로그램 좋아해요. 뭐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런 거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유럽 지역의 여행을 보면 대부분 항상 들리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대부분이 성당 들려요. 항상 관광 코스 중에 거의 빠지지 않는 게 유명한 성당들이에요. 근데 그 성당이 나올 때마다 거의 변함없이 한 커트 이상씩 나오는 것이 뭐냐면 뭐 성모 마리아상이라든가 무슨 바울상이라든가 이런 그 유명한 조각상들이에요. 근데 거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항상 보면 그 조각상들의 어느 한 부분이 닳아 있어요. 왜일까요? 그걸 만지고 기도하면 뭔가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어떤 조각상은 아이를 낳게 해준다 그러고, 어떤 조각상은 뭐 부를 준다고 하고, 기독교적이지 않은 건 당연한 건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마저도 어떤 그런 유럽 지역 여행을 가면 꼭 성당을 들리고 그 유명하다라고 하는 뭐 흑인 마리아상 뭐 이런 거 가면 항상 어느 한쪽이 누렇게 닳아서 예수 믿는 사람들도 가서 만지고 지나가는 거예요. 남들이 하니까. 여러분, 뭡니까 이게? 결국 자기도 모르게 그 미신적 흐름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가서 보는 거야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가서 관광처럼 눈으로 즐기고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유럽 지역이나 어디 성당 갈 때 남들 만진다고 똑같이 만지지 마십시오. 그리 그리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거 만진다고 지옥 가지는 않지만 별로 좋은 영향력이 우리에게 미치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구원을 받게 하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딱 줘놓더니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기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그 갈등의 상황을 마주할 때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그런 고민을 하지 않고 오늘 여기에서 있는 것처럼 식굿과 기윤을 왕이라고 부른대요. 여러분, 여기서 언급된 식국과 기운이라는 것은 학자들과 약간의 견해가 좀 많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요, 앗수르 사람들이 믿었던 전쟁의 신으로 봅니다. 네, 이 전쟁의 신들은요, 특히 하늘의 별들, 뭐 토성이나 이런 별들과 좀 관련이 있대요. 그러면서 이들이 전쟁의 신으로서 마지막 그 전쟁 때 최종 결정을 내리는 게 사람이 아니라 이 신들이 어떤 뭐 자기들의 방법대로 보면, 아, 이 신이 이렇게 명령을 내려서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 명령을 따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 식국과 기운, 그 별 같은 것을 우리들의 왕이시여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이 왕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창세기에서도 확인했듯이 별들 하나님이 우리 보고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만들어 놓은 그저 피조물일 뿐이에요. 짐승들처럼. 근데 그걸 마치 우리의 왕처럼, 자기들의 왕처럼 숭배하며 섬긴단 말이죠. 그리고 입을 열어 또 우리들의 왕이시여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거기다 복을 빌며 그걸 또 왕이라고 숭배를 하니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습니까? 이방 사람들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을 광야 40년 동안 지키고 보호하여 결국 가나안 땅에 들여보냈더니 너희들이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방 사람들이 만든 우상을 본받아서 너희들이 똑같이 만들어 놓고 그들을 왕이라 부르며 그들을 숭배하는 게 말이 되냐. 이걸 하나님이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짊어지고 너희들이 포로가 되어 곳곳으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다메섹 이방 땅 먼 곳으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지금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7절 보세요. 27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런 우상들을 섬기며 나를 잊어버렸다면 이제는 내가 너희가 그 우상들을 짊어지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하겠다. 그럼 여러분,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하겠다라고 하는 심판의 선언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이렇게 적용돼요. 너희들이 나를 섬긴다 하면서도 결국 돈에 매이고 명예에 매이고 성공에 매이고 자녀에 매이고 또 이것저것 상황에 매여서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보지 않는다면 나는 너희들이 끝까지 돈에 매여 살게 하겠다. 나는 너희들이 끝까지 명예 성공에 매여 살게 하겠다. 나는 너희들을 끝까지 자녀에 매여 살게 하겠다. 나는 너희들이 끝까지 상황에 매여서 전전긍긍하는 인생이 되게 하겠다. 이거예요.
여러분, 돈을 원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어쩌면 돈을 더 많이 하나님 주는 것이 아니고 돈에 매여 살도록 그냥 놔두실 수 있어요. 그 사람에게는 돈이 올무가 되겠죠. 하나님 믿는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종교적 행위만 있을 뿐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등에 지고 돈을 섬기는 자가 되겠죠. 하나님을 등에 지고 성공을 섬기는 자가 되겠죠. 하나님을 등에 지고 자녀를 섬기는 자가 되겠죠. 하나님을 등에 지고 그저 상황에만 매여서 전전긍긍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겠죠. 끝까지 하나님이 왕이 아닌 인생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자기의 우상을 자기가 짊어지고 포로의 삶을 포로 지역으로 끌려가는 것과 동일한 겁니다. 여러분, 물질은 관리의 대상입니다. 정복의 대상입니다. 자녀 마찬가지죠. 성공 마찬가지죠. 그리스도인은 왜 성공해야 됩니까? 성공이 목적이 아니라 열심히 살아서 하나님이 성공이라는 것을 줄 때 그걸 도구 삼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드러내라는 거죠. 왜 자녀를 주셨습니까? 믿음으로 잘 양육해서 그 자녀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가정을 만들어 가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부부, 가정 만들어 가라는 거예요. 정말 쉽지 않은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성공, 우리가 어떤 이루고 싶은 것, 바라고 하는 것 다 동일합니다. 그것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는 것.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사용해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정말 왕으로 섬기는 자의 삶이라면 마땅히 그 삶에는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어떤 삶의 흔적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가 물처럼 흘러가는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우리들 삶 속에 물처럼 흘러간다는 것이 뭐예요? 예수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스갯소리하면 교통법규를 실수로 어겼을 때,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 오늘 교통법규 어겼네 라고 하면서 안타까워할 줄 아는 거죠. 비단 작은 예를 하나 드렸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갖는 어떤 공의와 도덕적 그 중심들이 있단 말이죠. 세상 사람도 그 뭐 어때? 라고 하는 그것마저도 우리는 조금 더 긴장을 하고, 아, 성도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볼 때 예수 믿으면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여겨지는 거 있죠. 그걸 해내라는 거예요. 사실은 뭐 특별하게 뭔가 엄청난 막 해외 선교를 다니고 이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보편적 일상을 살아갈 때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지, 라고 여겨지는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이걸 했대라고 할 때 우리가 인상 찌푸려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나는 하지 않도록 노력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흘러가는 거예요. 아모스에서 말하는 이거는 그렇게 대단한 걸 요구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오늘 교회에 오실 때 여러분 어떤 마음과 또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혹시 늦었다고 막 과속하며 오셨습니까? 그런 거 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예요. 과속한다고 지옥 가진 않지요. 과속한다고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벌칙금 떼면 나만 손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벌칙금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이런 거쯤은 좀 잘 지켜주는 게 옳을 텐데 라고 여겨지는 그거, 그 상식적인 성도가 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마찬가지고 좀 그리스도인다운 상식을 지켜내는 성도의 삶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모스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그거예요. 상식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상식적인 목회자가 됩시다. 상식적인 성도의 삶을 우리 함께 살아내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는 삶을 살아내십시다. 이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